우리 몸 X파일.
땀 때문이야.
저에게는 오빠가 한 명 있습니다.
다 같이! 한 번 더! 에브리바디! 소리 질러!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또 얼굴은 어떻고요?
자, 손머리 위로 박수!
이런 사람한테 안 반할 수 없겠죠?
자, 다 같이 Stand by me! 1, 2, 3, go!
저 땀 좀 봐.
자기 왜 그래? 공연 열심히 하니까 땀 좀 흘릴 수도 있지.
그렇지. 알았어. Peace.
오빠, 멋있어요.
아, 땀! 아, 더러워.
더러워? 왜 자꾸 더럽다 그래?
그러니까요.
땀도 흘릴 수도 있지. 자기 뭐 땀 안 흘려?
맞아요.
반했어! 예! 와! Rock and roll!
그래요. 우리 오빠는 땀쟁이였어요. 어쩔 때는 땀 공장이라는 생각도 들죠.
Yeah. Rock and roll! 내 공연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공연을 보러 와준 안지윤 씨? 안지윤 씨 어디죠?
네! 네! 저기세요! 저기세요! 저기세요!
오케이, baby. Come on! 무대로 올라오세요!
오빠 이거 되게 좋아.
어?
아니,
오빠, 저기요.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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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소원 있으면 한번 말해봐.
저요? 저 오빠, 한 번만 안아주시면 안 돼요?
좋았어. 오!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오빠의 몸이 땀에 흠뻑 젖은 건 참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오빠, 땀 냄새는 참을 수가 없어요.
이대로 딱 3분만 있겠어. 가만히 있어!
시큼하면서도 뭔가 썩는 듯한 냄새가 났어요. 이런 사실이 알려지면 우리 오빠에게 큰 타격이 될 거예요. 땀 냄새 어떻게 안 날 수는 없는 건가요? 명쌤, 도와주세요!
아하, 땀을 많이 흘리는데 냄새까지 나는군요. 자, 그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먼저 땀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첫 번째, 땀 X5.
땀이란? 땀은 땀샘에서 분비되는 액체를 말하는데요. 땀을 흘리는 것은 체온을 조절하기 위해서랍니다. 땀샘을 통해 나온 땀은 몸의 표면에서 증발되고 증발될 때에는 체온을 쓰기 때문에 체온이 낮아지게 되는 거죠. 땀이 나오는 땀샘은 에크린샘과 아포크린샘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보통 우리가 말하는 땀은 에크린샘에서 나오는 땀을 말해요. 땀의 구성 성분은 99%가 물이고 나머지는 나트륨, 염소, 칼륨, 요소 같은 것이 들어있어요.
네, 그래요. 땀은 99%가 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냄새가 나지 않죠. 그런데 땀 냄새가 난다고요? 왜 그럴까요?
두 번째, 땀 X5.
땀 냄새는 왜 날까? 땀을 분비하는 땀샘 중에 아포크린 땀샘은 모낭에 연결되어 있어서 이곳에서 나오는 땀에는 단백질, 지방 같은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땀도 원래는 냄새가 없지만 땀에 포함된 단백질, 지방 같은 것을 피부에 있는 세균이 먹게 되면서 시큼하고 비릿한 땀 냄새가 나는 것이랍니다. 아포크린 땀샘은 특히 겨드랑이, 귓바퀴 뒤, 눈꺼풀에 주로 많이 있어요.
그래요. 겨드랑이나 귓바퀴의 땀샘에서 나는 땀은 세균의 좋은 먹잇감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사연의 주인공인 저 가수분은 겨드랑이에서 특히 땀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좀 더 한번 살펴볼까요?
다들 고생했어.
아우, 샤워나 좀 할까? 아우. 샤워를 못하러 해. 땀이야 어차피 마르는 거고 또 날 텐데 뭐. 그냥 씻지 말고 또 흘리고 말리고 또 흘리고 말리고 하자고. So cool하게 rock and roll.
아, 저거였군요. 잘 씻지 않는 것. 네, 잘 씻지 않게 되면 땀의 분비물들이 세균에 의해 분해가 되면서 땀 냄새가 많이 난답니다. 그래서 잘 씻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그럼 땀 냄새를 줄이기 위한 또 다른 방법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세 번째, 땀 X파일.
땀냄새 줄이기 대작전! 하나, 지나치게 붙는 옷보다는 넉넉하고 바람이 잘 통하는 옷을 입자. 둘, 땀을 닦을 때에는 마른 수건보다는 젖은 수건이나 물티슈를 사용하자.
네, 오늘은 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땀을 많이 흘린 우리 친구들, 머리도 잘 말려야 땀 냄새가 적게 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우리 몸 제대로 알고 잘 관리하자.
우리 몸 사용 설명서. 피부편.
사람이 땀을 흘리는 것은 체온 조절을 위해서예요. 땀이 증발할 때 우리 몸의 체온을 쓰기 때문에 체온을 낮출 수 있죠. 원래 땀은 냄새가 나지 않지만 아포크린 땀샘에서 나오는 단백질과 지방이 포함된 땀은 세균과 반응해서 냄새가 나게 된답니다. 또 땀을 흘렸을 때는 샤워를 하거나 물수건으로 깨끗하게 닦는 것이 좋답니다.
우리 몸 X파일.
너무나 강력한
명쌤! 저 좀 도와주십시오!
아흥, 아흥. 아, 무슨 일이시죠?
저는 무술을 합니다.
천하 최고 무술대회 승자는
저는 이번 천하 최고 무술 대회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어느 누구도 제가 우승을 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죠. 왜냐하면 이 세상의 모든 내노라 하는 고수들이 다 모였거든요.
손가락으로도 이기겠군.
간다! 이야!
동서남북 좌우이며
그 중에서도 이 샤샹맨은 정말로 강했습니다.
자, 이번 대전 치치맨 그리고 순간이동의 마술사 샤샤맨 파이!
야! 서남북 좌측이며 간다!
심지어 우리 사부님이신 치치맨도 당해낼 수가 없었죠.
샤샤맨! 샤샤맨!
그 어느 누구도 샤샹맨을 이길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결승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모든 강자를 물리치고 올라온 순간이동의 마술사 샤샤맨! 그리고 그에 맞서는 불가사의한 힘을 가진 대전 상대를 털끝 하나 건드리지 않고 모두 이기고 올라온 저번
이번에도 분명 오른쪽에서 나타나겠지. 좋아, 나의 필살기를 받아라. 저의 필살기는 지독하고 지독한 입냄새 공격이었습니다.
천하 최고 무술대회 승자는 자바맨!
제 입냄새는 천하무적의 입냄새입니다. 그런데 이 강력하고 너무도 강력해서 제 주위에는 언제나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아침, 점심, 저녁 쉬지 않고 이빨을 닦기는 하는데요. 왜 제 입냄새는 사라지지가 않는 걸까요? 제발 이 입냄새 때문에 사람들이 저를 안 떠났으면 좋겠어요. 명쌤, 제발 좀 도와주세요.
아이고 저런, 입냄새 때문에 고민이시군요. 자기 자신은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불쾌감을 줄 수 있는 입냄새, 뭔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입냄새 X파일.
입냄새란? 입냄새는 숨을 쉬거나 말을 할 때 입에서 나는 고약한 냄새를 말하는데요. 혀 안쪽에 사는 많은 양의 세균이 입안에 남아있는 음식물 찌꺼기를 썩히면서 불쾌한 냄새를 내게 된답니다.
그래요. 입냄새는 세균 때문에 생긴답니다. 그럼 어떤 경우에 입냄새가 잘 생길까요?
두 번째, 입냄새 X파일.
입냄새는 어떤 경우에 잘 생길까? 특별한 병이 없어도 하루 중 입냄새가 가장 심할 때는 바로 아침에 일어났을 경우인데요. 자는 동안에는 침이 나오지 않기 때문이에요. 침이 없어 분해하지 못한 음식물 찌꺼기를 세균이 분해해서 냄새를 만들어내요. 또 혀 안쪽에 하얗게 때가 낀 것처럼 보이는 것을 백태라고 하는데 이 백태는 음식물 찌꺼기, 세균, 죽은 세포가 쌓여서 생기기 때문에 입냄새가 나요. 그리고 치아 주위에 있는 잇몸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에도 입냄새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위나 장에 문제가 있을 때 입냄새가 난다고 알고 있지만 대부분 혀와 잇몸에 문제가 있을 때 입냄새가 잘 생긴답니다. 이 외에도 편도선염이나 축농증과 같이 다른 장기에 문제가 있을 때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입냄새를 줄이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마지막 입냄새 X파일.
입냄새를 줄이려면? 음식을 먹은 후에는 이를 꼼꼼히 잘 닦아 음식물 찌꺼기를 없애고 혓바닥을 안쪽까지 잘 닦아줘야 해요. 또 치실이나 치간칫솔을 이용해 이 사이사이 음식물 찌꺼기를 제거하고 입안이 마르지 않게 물을 자주 마시며 숨을 쉴 때는 입이 마르지 않게 코로 숨 쉬는 것이 좋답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도 입냄새가 계속 난다면 먼저 치과와 이비인후과를 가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찾아보는 것이 좋겠죠. 우리 몸 제대로 알고 잘 관리하자.
우리 몸 사용 설명서 2편.
입냄새는 숨을 쉬거나 말을 할 때 입에서 나는 나쁜 냄새를 말하는데요. 보통 특별히 병이 없어도 나는 입냄새의 대부분은 혀 안쪽에서 사는 많은 양의 세균이 입안에 남아있는 음식물 찌꺼기를 썩히면서 만들어내는 불쾌한 냄새랍니다. 음식을 먹은 후에는 이를 꼼꼼히 잘 닦아 음식물 찌꺼기를 없애고 백태가 끼어있는 혓바닥 안쪽까지 잘 닦아주고 치실이나 치간칫솔 사용하기. 또 입이 마르지 않게 물을 자주 마시고 코로 숨 쉬는 것이 좋답니다.
우리 몸 엑스파.
햇볕은 쨍쨍.
명쌤, 안 놔.
앙. 아니, 무슨 일인데 그러시죠?
저는 서부의 총잡입니다. 백발백중이죠. 쏘면 끝. 그런 제가 찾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사람!
제가 이거 다 드릴 테니까 저희 가족의 목숨만 제발 좀 살려주십시오. 예.
아, 덮어서 줘.
여기 있습니다.
그자가 우리 집에 있는 황금 덩어리를 들고 갔고 저희 집은 풍비박산이 났죠.
분명히 네가 가족만 살려달라고 그랬다.
썩 밝겠어.
그때부터 저는 복수를 꿈꾸었어요. 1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어제 그놈이 왔다 갔습니다. 그놈? 네.
이 우울할 땐 먹는 걸로 한 잔.
한 잔. <laughs> 우울할 때.
장난해!
밀크 우울할 때
우울할 때 흰밀크가 무슨! 예! 우울할 땐 초콜릿 밀크라고!
아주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래서 사는 곳은 알아냈나?
동쪽 사막 오케이 목장이라고.
이리야! 그 길로 달려갔습니다. 기다려라. 이리야! 햇빛이 쨍쨍 내리쬐었지만 한시도 지체할 수 없었죠. 목이 말라도 참고 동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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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달렸어요. 이리야! 드디어 그자를 만나 결투를 하게 됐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몸이 말을 듣질 않았어요.
뭐야 얘 송이 겁먹었나?
무서운 건 아니었는데 서 있을 수가 없었어요.
무서우면 지금이라도 집에 가라고.
눈이 침침해지면서 하늘이 뱅글뱅글 돌았던 거예요.
내 총솜씨는 잊지 않았겠지? 정확히 10걸음이다. 하나, 둘,
그 뒤로 아무 소리도 들을 수 없었어요.
아홉, 야! 어? 이게 뭐야?
저기요.
결정적인 순간에 그만 정신을 잃고 만 거예요. 총을 쏘기도 전에 쓰러져 버린 거죠. 명쌤, 저 무슨 큰 병은 아니겠죠?
목장으로 달려간 시간이 어떻게 되죠?
해가 한채 머리 위에 있었으니까 한 12시쯤 됐을 거예요.
아항, 햇볕이 쨍쨍 내려쬐는 시간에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이동을 했다 이 말이죠? 그렇다면 일사병에 걸린 것 같군요.
일사병이요?
네, 그럼 일사병이 뭔지부터 먼저 알아볼까요?
첫 번째, 일사병 X5.
일사병이란 높은 온도에서 오래 있게 되었을 때 몸 안의 체온이 섭씨 37도에서 40도 사이로 올라간 상태를 일사병이라고 해요. 땀을 많이 흘려서 어지럽거나 머리가 아프고 구역질이 느껴지는 것과 같은 증상이 생긴답니다. 일사병이 심하면 기절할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땐 서늘한 곳에서 휴식을 취하면 30분에서 1시간 이내에 정상으로 돌아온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일사병 상태에서 휴식을 제대로 취하지 못하면 더 위험한 상태인 열사병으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일사병 X5.
열사병이란?
아주 높은 온도의 환경에 오래 있거나 더운 상태에서 육체 노동이나 운동을 오래 할 때 우리 몸의 적당한 체온을 유지해주는 뇌의 시상하부에 있는 체온 유지 중추가 기능을 잃어 체온이 높아지는 것을 열사병이라고 해요. 체온이 아주 높아지면 근육, 간, 콩팥 같은 장기도 영향을 받아 생명이 위험해지기도 하는데요. 일사병과 비슷한 증상이 나타나지만 정신이 혼미해지거나 근육이 떨리기도 하니까 즉시 병원으로 옮겨야 해요.
그렇습니다. 열사병은 일사병보다 훨씬 더 위험합니다. 자, 그럼 일사병이나 열사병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더운 여름철에는 아침 일찍이나 저녁 늦게 운동을 하고 온도가 높아지는 12시에서 3시 사이에는 외부에서 활동을 되도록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더울 때는 목이 마르지 않아도 물을 충분히 마셔주는 것이 좋답니다. 그런데도 만약에 일사병이나 열사병이 생긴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지막 일사병 X파일.
일사병이 생기면 즉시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서늘한 곳으로 이동시켜야 하는데요. 젖은 수건이나 찬물로 체온을 빠르게 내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리를 머리보다 높게 하여 바르게 눕게 하고 안정을 취하게 한 뒤 물이나 전해질 음료를 마시게 해요.
그래요. 이렇게만 해도 일사병은 한두 시간 안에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증상이 계속 심해지면 반드시 병원에 가야 합니다. 더운 여름을 건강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우리 몸을 아는 것이 중요하겠죠? 우리 몸 제대로 알고 잘 관리하자.
우리 몸 사용 설명서. 몸편, 체온.
높은 온도에서 오래 있게 되었을 때 몸 안의 체온이 섭씨 37도에서 40도 사이로 올라간 상태를 일사병이라고 하는데요. 서늘한 곳에서 안정을 취하면 정상으로 돌아온답니다. 체온이 계속 올라가면 뇌에 있는 시상하부의 체온 조절 기능에 이상이 생기고 열사병이 생길 수 있어요. 열사병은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위험한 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더운 여름철에는 아침 일찍 혹은 저녁 늦게 운동하고 온도가 높아지는 12시에서 3시 사이에는 되도록 외부에서 활동하지 않는 것이 좋답니다.